와. 일단은 제가 뭐 실전 태권도라는 거를 시작하면서부터 뭐 영상도 많이 찍어 올리고 그리고 이렇게 도장 차려가지고 수련생들 지도하고 이러면서 많이 많이 보급을 하고 알리고자 노력을 했죠. 노력을 했는데 어쨌든 여기 수련생 분들은 물론 사범님이나 이제 태권도 계신 분들도 오시지만 수련생 분들은 여기 뭐 태권도를 배워가지고 뭐 여러 가지 활용을 하고 본인 뭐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뭐 활기가 있고 이렇게 도움을 받고는 계시지만 어쨌든 그분들은 이제 각자의 영역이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좀 문화로서 어떻게 퍼뜨리고 정착을 할 만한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결국은 여러분들처럼 이제 태권도계에 계신 분들이 함께 하지 않으면 이제 답이 없겠다 싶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기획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앞서 말씀을 드리면은 태권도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왜냐면 이제 실전 태권도라는 말을 제가 하잖아요. 태권도 이제 여러분들 다 하고 계시는 게 태권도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태권도는 어쨌든 손과 발을 다 활용해서 하는 그런 무술이죠. 무술인데 태권도가 있고 그 다음에 실전 태권도가 있죠. 근데 실전 태권도가 따로 있냐 이게 아니에요. 제가 처음에 실전 태권도라는 거를 이제 딱 명칭을 할 때 왜 이 명칭을 했었냐면 그 당시 그 아저씨라는 영화 원빈 나오고, 예, 그런 영화가 나오고 그런 비슷한 부류의 영화들이 많이 나왔는데 소위 말하는 뭐 실전적인 거, 그러니까 그전에는 액션들이 다 빙빙 돌고 크고 옹박 같은 느낌이었다면 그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간결한 게 이렇게 됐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무슨 실전 무술이다, 뭐 아무리 영화라지만 저게 실전이다 이런 이미지들이 퍼지고 있었고, 그 당시 제가 생각을 한 거죠. 아, 그러면 태권도라는 단어 앞에 실전이라는 말을 그냥 살짝 붙여놓으면은 그냥 자극적이겠다, 예, 마케팅적으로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예. 그래서 한 거지 사실 실전 태권도라는 건 없죠. 예, 없는 거예요. 그냥 태권도인 거예요. 예. 근데 어쨌든 실전 태권도라고 네이밍을 했는데 다른 어떤 태권도 분야의 수련 형식이랑 다른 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다른 점이 뭐냐? 그게 곧 이제 장점이랑 연결이 되는데, 실전 태권도가 다른 태권도의 분야랑 다른 점은 예를 들어 다른 태권도 분야라고 하면은 겨루기, 경기 겨루기가 있죠. 경기 겨루기가 있고 품새가 있고 그리고 시범 공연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일단 실전이라는 말이 붙으니까 격투 상황에 치중을 해요. 예, 진짜 겨루는 상황에 치중을 하는데, 근데 그 앞서 말한 이제 태권도의 다른 세 가지 분야가 중에 하나가 겨루는 상황에 치중, 실제로 사람과 겨루는 건 이제 경기 겨루기밖에 없죠. 품새나 시범은 일단 합을 맞춘다든지 이제 혼자 수련을 하는 거고, 그래서 경기 겨루기에서 하는 그 스텝이나 발차기 같은 이제 발차기를 포함해서 품새나 교본 혹은 시범 상황에 나오는 어떤 그런 손기술, 그리고 설명을 드리겠지만 태권도에는 넘어뜨리는 넘기기라는 기술이나 꺾기 뭐 이런 것들도 다 존재를 하거든요. 그리고 발차기도 하단차기가 존재하니까 마찬가지 그걸 하고, 그러니까 태권도 기술 체계 안에 있는 모든 기술을 전부 다 활용해서 수련을 하고 겨뤄보면 어떨까? 예, 그게 이제 실전 태권도의 컨셉입니다. 그리고 그게 장점이 될 수가 있겠죠. 제가 이제 대한태권도협회 강사하면서 같은 강사분 중에 그런 분이 계세요. 도장이 정말 잘 되시나 봐요. 지방에 계신 분인데 진짜 엄청나게 잘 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장난 아니세요. 진짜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면 어마어마하신데 저랑 같이 이런 말을 했어요. 아, 동희야, 연세가 있으니까 내가 10년 안에 10년 안에 20억을 벌겠대요. 지금부터. 왜냐? 자, 10년 안에 20억 벌고 이제 끝내겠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인가 들어봤더니 어쨌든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잖아요. 예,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한데 아이들이 없다는 거예요, 이제. 보통 아이들을 이제 많이 가르치잖아요. 아이들이 없으니까 10년 정도 빡시게 벌어가지고 한 20억 정도 모아놓으면 그걸로 이제 노후를 생활하고 뭐 다른 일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하겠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뭐 일리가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아이들은 없을지언정 사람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네. 사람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즘 협회니 뭐 이런 데서도 이제 성인 활성화 막 신경을 쓰고 있죠. 왜냐면 아이들은 점점 줄고 성인 쪽을 끌어모으지 않으면은 이제 비전이 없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제 생각도 비슷하고, 그러면은 이제 성인들을 끌어모아야 되는데 성인들을 어떻게 끌어모을까? 그럼 우리 태권도도 무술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무술을 배우는 사람이 많아야 성인들 중에 이제 태권도도 사는데, 보통 일반 사람들이 이제 무술이라는 생각을 할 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보통 이제 뭐 호신적인 역할을 생각하죠. 그러니까 정말로 싸우고 싶고 격투기 선수 하고 싶은 사람들은 강한 무술을 찾을 거고, 그리고 일반인들 호신을 찾을 거고, 그 안에 피트니스적인 개념도 있어서 땀 흘리고 그러면 좋죠. 예. 정말 피트니스 땀 흘리고 몸 만드는 것만 생각하면 뭐 필라테스나 헬스 하면 되잖아요. 근데 굳이 무술을 찾는다? 그러면은 어쨌든 강함이라는 요소가 첫 번째라고 봐요. 호신 혹은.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보통 어디를 가죠? 이제 킥복싱, 종합격투기, 주짓수, 복싱 이런 데 엄청나게 잘 되죠. 성인들이 많지, 잘, 뭐 그분들이 관원수가 수백 명이라서 돈을 많이 벌고 이런 걸 떠나서 성인들이 활성화가 되어 있다는 의미죠. 그러면 태권도도 그 무술들이랑 호신적 혹은 격투적 기능에서 같은 선상에 있어야 한다. 근데 기술이나 어떤 그 경기 겨루기도 그렇고 발전된 어떤 기술의 깊이를 보면은 뭐 그 무술들의 뭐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발전이 되어 있는데 문제는 이미지인 것 같아요. 네, 이미지. 그들과 같은 어떤 호신을 가질 수 있다는 어떤 확신이 없는 이미지다 아직은. 네. 그래서 그거를 바꿔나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러니까 아이들도 없고 그러니까 어려울 수 있다라는 게 이제 다른 평가라. 네. 그래서 어쨌든 그거에 대한 어떤 해결책이랄까요? 그런 거를 이제 제가 기술적인 부분에서나마 조금이라도 도와드리려고 이제 세미나를 준비를 해보게 되었습니다.